옛날 옛적 어느 숲속에 가난한 나무꾼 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나무꾼과 그의 아내에게는 헨젤과 그레텔이라는 두 명의 아이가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밤, 나무꾼의 아내가 나무꾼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바로 먹는 입을 줄이기 위해 헨젤과 그레텔을 숲속에 버리자는 제안이었죠. 나무꾼은 그 제안을 받아들였고 그 모습을 우연히 보게 된 헨젤은 그레텔을 지키겠다고 다짐하며 조그마한 흰 돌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나무꾼과 그의 아내는 계획대로 헨젤과 그레텔을 숲속으로 데려갔고 나무를 베고 오겠다며 헨젤과 그레텔을 놔두고 사라졌는데요. 부모님을 기다리다 잠이 들어버린 헨젤과 그레텔. 한밤중에 눈을 떠보자 그들의 부모님은 곁에 없었죠. 두려움에 떠는 그레텔에게 헨젤은 흰 돌로 길을 표시해뒀으니 걱정하지 말라며 달래주었고 표식을 따라 집으로 돌아가기로 정했습니다. 헨젤과 그레텔은 대화를 하며 표식을 따라가고 갈림길에서도 표식을 따라 올바른 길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헨젤과 그레텔은 무사히 집에 도착했는데요. 하지만 악몽은 이걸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두 사람이 돌아왔어도 나아진 것은 없었고 오히려 더 가난해졌죠. 결국 나무꾼과 그의 아내는 다시 한번 헨젤과 그레텔을 버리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번에도 이것을 엿들은 헨젤은 돌을 모으려 했지만 창문이 잠겨있어 모으지 못하자 빵 부스러기들을 떨어뜨리며 길을 표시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헨젤과 그레텔을 버리고 사라진 나무꾼과 아내. 두려움에 떠는 그레텔을 달래주며 부스러기로 표시해둔 길을 따라가기로 하는데요. 다행히 표식들은 제대로 남아있었죠. 하지만 갈림길에 도착하자 표식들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작은 병아리가 표식들을 전부 먹은 것이었죠.
어떻게 할지 고민하던 헨젤은 첫 번째 갈림길로 향했습니다. 그 길은 동굴로 이어졌고 동굴로 들어가 보자 그레텔이 사라졌죠. 홀로 헤매고 있던 헨젤의 앞에 수수께끼의 소녀가 나타났는데요. 소녀는 헨젤에게 길을 알려주었고 헨젤은 그 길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가 그리웠던 집을 발견했죠. 반가운 마음에 집 안으로 들어가려던 순간 무엇인가 즐거운 듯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부모님과 그레텔은 헨젤을 버린 것에 기뻐하고 있었고 집 밖에 있던 헨젤을 발견한 그레텔은 그랬습니다. 사실 그레텔은 헨젤을 버리기 위해 중간에 사라졌던 것이었죠. 만약 갈림길에서 다른 길을 갔더라면 어땠을까요? 두 번째 길로 향하는 헨젤과 그레텔. 그러던 중 갑작스럽게 그레텔이 사라져버렸죠. 헨젤은 그레텔을 찾기 위해 숲을 헤맸지만 어째선지 같은 곳을 빙글빙글 도는 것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그레텔의 푸른 리본을 발견하였고 그렇게 미로 같은 숲속에서 두 생명의 빛이 꺼져갔습니다. 만약 세 번째 길로 갔으면 어땠을까요? 세 번째 길로 향하는 헨젤과 그레텔. 헨젤은 어딘가 이상한 말들을 하는 그레텔을 보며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가다 과자로 만들어진 집을 발견하고 과자의 집을 먹기 시작하는데요. 그때 한 할머니가 나타나 헨젤과 그레텔을 집으로 초대하고 헨젤과 그레텔은 과자를 배부르게 먹자 잠에 들었습니다. 그러자 사실 할머니는 사람을 잡아먹는 식인 마녀였고 헨젤을 잡아먹기 위해 새장에 가뒀는데요. 그러고선 그레텔에게 요리 준비를 돕게 시켰죠. 일을 할 줄 모르는 그레텔에게 시범을 보여주는 마녀. 바로 그 순간 그레텔은 마녀를 아궁이에 밀어넣었죠. 그리고 헨젤을 구해줬는데요. 헨젤이 마녀의 집에 있던 수많은 보물들을 챙겨 돌아가려는 그때 그렇게 헨젤과 그레텔은 과자의 집에서 행복하게 살게 되었습니다. 과연 네 번째 길로 갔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길을 걷던 헨젤과 그레텔은 여러 발자국을 발견했고 발자국들을 따라갔죠. 그렇게 한참을 걷자 수상해 보이는 집을 발견했는데요. 수많은 발자국들이 집으로 이어져 있었죠. 녹초가 된 헨젤과 그레텔은 수상한 집으로 다가갔는데요. 집 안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행위를 하는 공간이었습니다. 헨젤은 돌아가려 했지만 그레텔은 말을 듣지 않았고 집 안에서 나온 남자와 함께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헨젤은 이에 겁을 먹고 홀로 도망쳤는데요. 지쳐 쓰러진 헨젤의 앞에 그레텔의 목소리가 들려왔고 헨젤과 그레텔 다크사이드. 이 게임은 2019년에 공개된 무료 게임인데요. 여러 번 다뤘던 제작자의 공포 게임으로 동화 헨젤과 그레텔을 재해석해 만든 게임입니다. 사실 원본 동화도 꽤나 잔인한 이야기라 큰 기대는 하지 않았는데요. 귀여운 일러스트와 몇몇 소름 돋는 연출로 꽤 재미있게 플레이한 게임이었습니다. 공포게임을 잘 하지 못한다면 입문작으로 가볍게 즐겨볼 만한 좋은 게임이었네요. 동화 헨젤과 그레텔을 재해석해 만든 소름 돋는 이야기들, 지금까지 핸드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